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롱보드 라이더 유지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들이 할 만한 가장 쉬운 트릭 중에 하나인 고스트 라이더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고스트 라이더라는 동작은 보드 위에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타는 동작들을 전부 고스트 라이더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쉽고 다양한 베리에이션 동작들이 많아서 어떤 식으로든 많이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선 오늘은 고스트 라이더 중에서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고스트라이더 한 두 가지와 자주 쓰는 고스트라이더 동작 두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라이딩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이 연습하면 가장 좋고요. Push-off나 풋 브레이크 할 때의 동작과 동일하게 왼발은 앞에, 오른발은 뒤에, 혹은 이제 라이딩 자세로 라이딩을 하시다가 멈춰야 할 때 왼발을 일자로 다시 돌린 다음에 오른발부터 내린다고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이 동작에서 오른발부터 땅에 내리면서 자, 왼발도 같이 땅에 내려오는 겁니다. 둘, 셋. 그리고 왼발부터 다시 올라타는 동작을 해볼 건데, 하나, 둘, 셋, 왼발, 오른발. 이렇게 타서 다시 라이딩을 하는 동작을 고스트라이더라고 합니다. 지금 이 동작이 고스트라이더 중에 가장 쉬운 동작이고요. 주의해야 될 점은 보드에서 내려서 보드랑 갈 때 보드랑 나랑 진행 속도를 동일하게, 그리고 두 번째는 발을 올릴 때는 항상 왼발을 놔두던 위치, 나사 4개 바로 아래쪽에 왼발을 올려주시고 뒤에 발을 자연스럽게 보드에 올라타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보드가 빠르게 먼저 가버리고 뒤늦게 보드 위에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런 경우에 억지로 올라타려고 하시면 넘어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급적 이런 경우에는 올라타지 마시고 보드랑 내 몸의 진행 속도를 동일하게 맞췄을 때 올라타시길 바랍니다. 자, 이 동작도 자연스럽게 잘 되신다면 이제는 앞에 있는 왼발부터 땅에 내려서 보폭의 수를 한 스텝 줄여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왼발부터 땅에 내린 다음에 하나, 둘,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해서 아까와는 다르게 보폭의 수를 하나 줄이는 겁니다. 라이딩 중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다시 한 번 더. 라이딩 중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방금과 같이 앞에 발부터 보드에서 내릴 때는 체중이 순간적으로 뒤로 쏠려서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체중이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체중이 앞에 있다가 바로 하나 이렇게 내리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반대쪽에서 보여드리면 라이딩을 하고 있는 와중에 왼발을 먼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올라타시는 겁니다. 혹은 이 동작이 좀 더 익숙해지고 잘 된다 그러면 라이딩 하던 와중에 살짝 점프를 해서 왼발로 착지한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동작을 연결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쪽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운 고스트라이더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도 익숙해지셨다 그러면 이제는 보폭의 수를 하나로 줄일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 있던 왼발을 데크의 중간에 살짝 당겨준 다음에 뒤에 있던 오른발을 왼쪽으로 넘어와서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그리고 뒤에 있던 왼발을 다시 돌아서 둘, 셋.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왼발을 데크 중앙으로 살짝 당기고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반대쪽으로 보여드리면 왼발을 데크 중앙으로 당긴 다음에 뒤에 있던 오른발을 왼쪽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이번에는 앞에 있던 왼발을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오른발을 돌려서 둘, 셋. 이렇게 몸을 반대 스탠스로 타게 되는 고스트라이더 180이라는 동작도 있습니다. 몸이 바뀌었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이제 다시 하실 때는 앞에 있던 오른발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다시 왼발 하나, 둘, 셋. 다시 오른발 하나, 둘, 셋.
자, 이 동작을 많이 연습하시면 나중에 댄싱 동작인 180 스텝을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어떤 고스트라이더를 연습하시더라도 다 똑같겠지만 내 체중이 뒤로 넘어지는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뒤로 넘어지지 않도록 체중을 살짝 앞으로 주신 다음에 차근차근 내리시면 좀 더 안전하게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쉽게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기술이니까 차근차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기초랑 마찬가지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연습하더라도 충분히 쉽고 재밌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그럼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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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